어, 안녕.
어. 안녕.
열려졌어요?
아니 아니 아니. 안 놀래.
아, 망했다.
놀랄 때 한국어 안 쓰냐고요?
음.
쓰는 것 같아요. 생각해보니까.
오.
어머, 이런 거 많이 써요. 근데 오늘 뭔가 안 놀랐습니다.
어, 안녕.
어, 그래서 나도 이제 여기 좀 오래 살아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한국어 나오는 것 같아, 먼저. 막 사람들이 갑자기 뒤에서 오면 막, 어, 어머나. 어, 뭐지?
어머나 세상에.
민규? 어, 안녕 안녕.
아니 누구야? 어?
뭐야?
근데 나 평소에 이런 거 진짜 개 많이 놀라. 아, 막 이래. <laughs> 아이 막.
누구세요? 나야, 열어. 그래? 안녕.
어,
어, 얘 한국말로 했다.
아, 한국어 나왔는데 아까.
아까 아이씨를
아이씨. 역은 아니잖아요.
왜 한국어로, 왜 한국어로 튀어나와?
아이씨는 역은 아닙니다. 근데 여기 한국이니까.
아니 터키에서 근데 그렇게 나올 것 같은데?
터키에서도 그렇게 나올 것 같아. 여기서 오래 살았어.
그럼 너 방금 여기 한국이니까라고 했잖아.
잘못 말함.
야, 한국인이야.
아, 한국인까지는 아니고 그냥 몸에 배인 것 같아.
음.